네.
십사 개국에서 탑들만 옵니다. 전 세계를 이십 년 동안 지배했던 쓰리 테너 중에 도밍고가 지휘자로 옵니다.
도밍고. 이번에도 제작비가 제가 얼른 듣기로 한 이백억.
조명도 억이에요. 억. 엘이디 억, 음향 억, 이거 억.
네, 고지식함의 피부과 전문의 함익병입니다. 오늘은 어, 정말 귀한 분 모셨습니다. 푸치니 서거 백 주년 기념으로 하게 되는 어, 투란도트의 총감독이라 그러면 되겠네요. 총감독을 맡고 있는 박현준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연을 볼 때 물론 뭐 우리는 이제 투란도트가 뭐 빈체로 뭐 이렇게 이제 그거는 듣는데 그게 넬슨 도르마인가요? 그, 그 넬슨 도르마인가요?
Nessun dorma. Nessun, 그러니까 nessun dorma. 이게 이태리 잠자다.
아,
그 다음에 nessun은 아니다, no 이런 얘기거든요.
네.
그러면 아무도 잠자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 황제의 명인가요?
아니죠.
잠들지 마라.
그 투란도트의 스토리는 너무 재밌어요. 수수께끼 세 개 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몰입도가 굉장히 쉽습니다.
이 투란도트를 그러니까 지금 야외 무대로는 중국 천안문 광장에서 했을 때가 넓, 아, 자금성에 했을 때가 그랬고 더 크게 한 게 월드, 상암 월드컵이죠.
자금성. 어, 어, 네. 네. 월드컵 경기장의 투란도트가 세계 최대 규모예요.
그러니까 그때 이게 가로로, 세로로 자르지 않고 가로로 잘랐잖아요.
어. 가로로 잘라서 이렇게 상암 반을 무대로 썼으니까 관객들이 무대에서 그 받는 그런 어마어마한 스케일은 아마 그걸 보신 분들은 아마 영원히 못 잊을 거예요.
네.
세상에 이런 게 있나?
그거 코엑스에 다시 갖고 들어오면 실내 공연은 또 제일 클 거예요.
어. 실내 공연도 이번에 에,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이번 투란도트가 십이월 코엑스에서 하는 거가 예술의 전당에서 오페라를 봤던 분들, 뭐 뮤지컬을 봤던 분들, 이거 여기 한 네 배, 다섯 배의 규모가 실내 열 펼쳐.
무대.
예.
아, 이번에도 제작비가 제가 얼른 듣기로 한 이백억
어, 한 이백억 맥시멈.
정도라. 예.
어,
근데 지금 이 관객들이 오면 두 시간 만에 이십억 원어치를 보는 거야. 어찌됐든 제작비로만 따지면
아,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전 세계 오페라 극장이 두 개가 있는데 제가 가끔 얘기를 하는데 하나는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하우스, 어, 그 다음에 밀라노의 라스칼라자, 우리가 보통 스칼라라고 부르는데요.
다 하는 거고. 네.
거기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들만 와요.
이번에 그 출연자들이.
이번에 출연자들이 십사 개국에서 탑들만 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신 분들에게는 여러분 입이 쩍 벌어지는, 예, 멋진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 저기 어디야?
음.
자금성에서 그 했던 장이모가 영화 감독이잖아요.
음. 음. 네.
예. 어떻게 그 사람을 한국으로 이렇게 처음 모시고 올 때 모시고 왔어요?
이 그, 이 투란도트의 시작이 이태리 피렌체 극장이에요. 이태리 피렌체에서 처음 이제,
아, 밀라노 그 라스칼라가 아니고요.
어, 스칼라가 아니고 거기는 누가 있었냐면 지금도 계시지만 주빈 메타라는 세계적인 지휘자가 아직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태리들이 야 이거 투란도트 푸치니 작품 중국 얘기인데 중국 감독 한번 섭외해보자. 그래갖고 이제 그 당시에 중국에 누가 있어? 영화 감독이 장이모가 아카데미상 받았는데, 근데 장이모한테 이제 전화를 한 거예요. 수소문해서 오페라를 해라. 그랬더니 만들어진 게 이 장이모 버전의 투란도트예요.
그러니까 투란도트가 사이즈가 갑자기 그냥 오페라 극장을 튀어나와 버렸네.
그렇죠.
아,
그래서 그 사이즈가 커지고 중국 스타일로 간 게 자금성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장이모가 이제 자금성으로 갔는데 제가 그때 이제 삼십 대 후반이었어요.
아, 보러 가셨어요?
네, 자금성 걸 봤어요. 그래서 야 이거, 이거 한국에서 해야 되겠다.
아, 그때?
어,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마흔한 살 때 피렌체 극장으로 날아갑니다.
아,
만나서 주빈 메타를 만나요. 이거 한국에서 하고 싶은데. 제가 뭐 우리 어? 예술전당 사장도 아니고 <laughs> 문화부 장관도 아닌데 웬 놈이 어, 젊은 놈이 하나 와서 오페라 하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더니 니네 자금성 있어 그러는 거예요. 음.
경복궁 있다 그래야죠. <laughs>
그래서 없는데, 그런데 우리나라는 자금성 같은 거 금방 만들어 그랬어요. 어? 진짜 금방 만들어. 우리 이 주면 만들어 그랬어요.
네.
실제로 그렇게 했고.
네.
그랬더니 어 그러더니 중국에 가봐, 장인보를 만나봐 이러는 거예요.
주인공도 뭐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 영화계 수소문을 해서 중국을 날아갔어요. 가니까 뭐 비서가 나와. 네, 알았어, 알았어. 어. 그러더니 다음에 와. 그래서 또, 또 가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장예모의 그 조연출이 나와요. 어, 어, 알았어. 내가 잘 전해줄게. 다음에 와. 그리고 또 들어가.
아니, 감, 장이모 감독은 얼굴도 못 보고요.
얼굴도 못 보고. 일곱 번, 일곱 번 가니까 장예모가 호텔에서 딱 들어오는데 무슨 무협지에 <laughs> 나오는 무슨 고수가 하나, 머리도 커요. 키도 크고. 그래서 오더라고. 그래서 반가워. 나 너 진짜 만나고 싶었어. 근데 내가 이렇게 할 건데 쫙 듣더니 하겠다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역사가 일어났죠. 근데 오페라가 아홉 시 뉴스의 헤드라인으로 장식한 건 우리나라 유일해요. 그리고 시, 저, 뭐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다 일면. 저는 그때 영원히 잊지 못할 게 제가 마지막에 모든 출연진을 데리고 인사로 이제 마지막에 나갔는데,
아, 그때는 한번 얼굴 보여주는구나. 아, 아, 내가 만든 사람이야.
네. 어, 내가 나야, 나. 그래.
<laughs>
기립박수가 삼만 명이 기립박수를 치는데 그거를 제가 이십 년 동안 가슴에 품고 있다가 이십 년 만에 꺼내놨습니다. 꺼내놓고 이번에는 이제 구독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플라치도 도밍고가 지휘자로 옵니다. 보통 우리가 쓰리테너 루치아노 파바로티 같이 전 세계를 이십 년 동안 지배했던 쓰리테너 중에 도밍고가 이번엔 테너로 오는 게 아니고 지휘자로 옵니다.
도밍고. 원래 음악 하실 때 도밍고가 지휘를 공부했다 그러더라고요. 음대 다닐 때.
남미에서, 남미에서 멕시코에서 지휘를 공부했었어요.
네.
그러다가 처음에 그 파트가 테너가 남자의 음역 중에 가장 높은데 바리톤으로 출발을 했어요. 어, 근데 중간에.
아, 그럼 가르토 중간이죠. 밑에 베이스고. 네.
근데 사실은 바리톤이 에, 재미가 없어요. 어, 왜냐면 이 모든 관객들이나 특히 여성들은 이 테너의 고음에 그냥 전율을 느끼거든요.
정치나 음악이나 비슷한가 봐요.
어, 그렇죠.
이쪽 아니면 이쪽이고 가운데 있는 사람이 참 중요한데.
<laughs> 그렇지.
<laughs>
그리고 개런티가 테너가 한 두 배, 세 배 받습니다.
아니, 같이 출연하는데?
어, 왜 테너는 고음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이야, 억울하다.
그리고 이제 이태리에 보면은, 근데 이태리에서 무슨 그 속담이 있냐면, 하나님이 남자를 창조하고 여자를 창조하고 테너를 창조했다 그래요.
왜 그런 소리야? 소프라노.
테너는 고음을 내기 때문에 약간 이 <laughs> 머리가 비어 있어야 되고 정상적이 아니다. 그리고 약간 이, 이 상식에 벗어나는 그런 행동을 해도 아이, 쟤는 테너니까. 그거 다 이해가 되는 나라가 이태리입니다.
아, 그 정도로 존재 가치가 있는 사람이군요.
그래서 테너는 오페라의 꽃입니다. 이번 투란도트에도 어, 네순 도르마라는 노래가 나오잖아요.
아, 네.
이 테너 아리아 중에 공주는 잠 못 들고라는 이 아리아가 가장 어렵고 꽃입니다.
아,
아리아의 꽃. 근데 그게 에, 테너가 낼 수 있는 가장 고음의 음역대에 있는 아리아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감동을 느끼는구나.
예, 그래서 그거를 예를 들면 에, 고음을 낼 수 있는 거는 테크닉이에요.
음,
사람의 한계가 목이 이렇게 막혀 있거든요.
그렇죠.
보통 소리가 아 이렇게 퍼지고 고음으로 가면서 아 이렇게 질리게 되는데, 이거를 고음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길을 만들어줘요.
네. 아,
그게 통과하는 음역이 있어요. 마노 아 이렇게 들어간다 소리가.
아,
빈체로 빈체가 아니고 빈체 하고 길을 어, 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 우리가 들리는 게 잡아당기는 목소리구나.
빈체 하고 이 동굴 속으로 소리를 집어넣는 거예요.
우리는 빈체 이러죠.
그렇지.
예.
빈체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아, 안으로 당, 우리가 그, 아, 느낌은 있어요.
네.
이게 소리를 잡아 당기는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그게 고음으로 가는 영역인데 그거를 터득하면 대가가 되는 거예요.
아, 연습으로 돼요?
어, 그거를 passaggio라 그러는데 passaggio가 이태리 말로 통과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걸 통과하면 빈체 계속 올라가. 이 속으로 가서 두 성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아, 그 두성이라는 게 여기서 머리가 소리가 난다는 게.
예, 예. 성대를 울리고 지나가면서 그 동굴 속으로 소리를 집어넣어서 이게 나와야만 고음이 나요. 어, 그걸 터득한 게 테너예요.
아. 그러니까 그게 집사람은 누굴 좋아하냐?
어.
플라시도 도밍고를 좋아하고 저는
도밍고는 여자들이 좋아하는 정말 아름다운 소리를 가지고 있는데 세 사람 중에 가장 발성이 좋은 사람이 파바로티예요. 그리고 도밍고는 어, 어, 파바로티를 좋아하고 거기는 동굴로 다 들어가 소리가.
아, 아 맞아. 집사람 파바로티를 좋아해요. 저는 그분 목소리를 들으면 노래는 되게 작고 이렇게 부드럽고 고음도 부드럽게 내는 것 같아요.
어. 음. 그게 그 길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파바로티는 운전으로 치자면 정주행을 하는 거고, 아. <laughs> 그다음에 도밍고는 억지로 가는 거예요.
예.
그럼 카레라스는 좀 불쌍하게 노래를 불러요.
근데 그게 저는 제일 좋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사람의 목소리 같아.
그래서 이게, 이게 안 되니까, 이게 안 되니까 이걸로 부르는 거예요.
아.
파, 저, 어,
아. 근데 그분이 이분은 지휘자로 오신다고요?
지휘자로 오죠.
노래를 못해서 그러신가?
이제 바리톤으로 내려서 노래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고음을 내려서 해요, 지금은.
아, 바리톤으로 내려. 아.
아. 그런데 이제 도밍고가 엘에이 필하모닉 같은 데서 벌써 지휘를 한 지가 상임 지휘자로 십칠 년 동안 하고, 음, 지금 이제 여러분이 아실지 모르지만 스칼라 베로나 같은 데서 오페라를 지휘를 해요.
어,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잘해요, 굉장히. 어, 그러니까 세계적인 지휘자 반열에 있죠. 그래서 아마 이번에 지휘자가 한국에, 지휘자로 한국에 오는 도밍고가 한국에서는 지휘자로 데뷔하는 거죠.
아, 그렇죠. 우리는 처음 보는 건 모습이죠.
외국에서 많이 했지만 또 어쩌면 이제 여든네 살인데 마지막 내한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참, 말씀 잘라 죄송한데, 음. 코엑스도 이렇게 길, 길잖아요.
네.
그러면 상암처럼 이렇게 가로로 자르나요? 이번에는 세로로 자르나요?
이렇게 정사각형인데,
아, 그렇구나. 그럼 자르기 좋겠네.
근데 이렇게 자르면 관객이 쓸 데가 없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 메인 무대가 있는데 높이가 구 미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쓰냐면 가지고 나와서 객석에다가 이렇게 써요. 삼각형으로 무대를.
아, 무대를 이렇게 잘라서 객석이, 이게 무대고 객석은 이렇게 되나요?
아, 거기가 무대예요. 아, 그렇죠.
아, view가 좋겠다.
이렇게 되면은
다 보이겠네.
이게 원의 개념이 되거든. 그 모든 극장이 이렇게 원이 돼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시야 제한이 별로 줄어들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모델을 쓰는 경우도 세계 최, 최초예요.
거의 없네. 예.
그리고 저희가 이게 뭐냐면 이제 유럽의 스칼라 연출진이 다 들어와요. 다 들어와요, 이번에. 스칼라의 유럽의 몇백 년 된 그 무대의 앤틱과 우리나라 엘이디 기술이 만납니다.
예.
그래서 무대 배경은 엘이디가 계속 변해요. 그리고 거기, 어, 조명도 억이에요.
조명이 끝내주겠네.
억. 엘이디 억.
어.
뭐, 뭐 이거 억. 조명 억. 음향 억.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웃고 즐기면서 이렇게 오페라 얘기를 했는데, 우리 박현준 교수님이 말씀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투란도트를 좋아하나 봐요. 투란도트가 실존 인물은 아닌데 연애하시는 느낌을 제가 봤거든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말 고지식하지 않아요? 지식이 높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드실 텐데, 예, 박현준 교수님 모시고 오페라 투란도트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연말 마지막 날,
마지막 날, 그러니까 푸치니 서거 백 주년 마지막 날이에요. 삼십일 일.
예,
그 다음에 또 백 년이 지나면 이백 주년이 오겠죠.
오겠죠?
마지막 날 전 세계의 모든 오페라 인구들이 주목할, 예, 다 여기 주목돼 있을 거예요, 아마. 아, 여러분 또 하나, 십이월 삼십일일 날은 공연을 아홉 시 반에 합니다. 그래서 열두 시에 딱 가서 공연 끝나고 전부 다 박수 치면서 막 Auld Lang Syne 오케스트라 시키고 뭐 십구, 팔, 해, 와!
열두 시 제야종, 예,
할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어, 전 출연진과 함께.
아, 그럼 십이월 삼십일일 날 마지막 공연 티켓 값은 좀 비싼가요?
더 쌉니다.
아, 외려 삼십일일 날 마지막 공연을 좀 싸게 하나요?
왜냐면 이제 우리가 서비스를 많이 못하고, 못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선물이다.
안 하니까, 어.
그래서 이제 대폭, 예.
삼십일 날은 꼭 가야 되겠다.
구, 아홉 시 반. 네.
네. 네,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이 방송을 다 보시고 여기 한번 꼭 와보고 싶다 그러면 다섯 분에게 투란도트의 티켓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하게, 어, 설명 잘 들었고 꼭 가야 되겠다는 사연을 남겨주시면, 야, 우리 심스토리 너무 좋다. 다섯 분에게 이 티켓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십 회 공연이 있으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지휘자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어, 테너나 소프라노 뭐가 이렇게 잘 조합을 하겠죠.
아, 그럼요.
한 사람한테 한 공연만 몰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는 않죠.
<laughs> 예. 근데 그 보고 싶은 분들, 예, 자세하게 보시고, 공연도 어느 주인공 누구 다 나오죠.
예, 예.
캐스팅이 회별로.
이제 지-, 지휘자가 좋으면은 캐스팅이 조금, 그 다음에 캐스팅이 좋으면 지휘자가 좀 덜 유명한.
음. 음.
그러니까 좋고 나쁨이 아니고 유명하냐, 덜 유명하냐, 뭐 그 차이예요.
다름. 음. 그러니까 다름도 우리가 느낄 수 있고, 음.
그럼요.
한 두 번 정도 봐도 되는 음. 그런 훌륭한 공연이 준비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여러분들에게 고지식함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설명해 주셔서 고맙고요. 네, 노래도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